벗으라!
법복을 벗으라!
법복을 벗으라!
법복을 벗어라!
법복을 벗으라!
법복을 벗으라!
보통 구호하면 끝나는 건데요. 요새 유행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날씨가 춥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귀연 부장판사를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대통령을 구속 취소한 지귀연 부장은요, 본인은 서울 출신이지만 그 부모님은 호남 출신이에요.
요.
호남이 낳은 대한민국의 영웅 판사가 바로 지귀연 판사가 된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지귀연 판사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지귀연 판사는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취소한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형사법원의 서울중앙지법에서 형사재판부의 모든 내란 관련 사건을 지귀연 부장이 맡고 있는 것인데, 거기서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 하나는 검찰에서 제출한 서류가 칠만 쪽입니다. 칠만 쪽에 해당하는 서류를 냈는데 지귀연 부장은 뭐라고 말했느냐? 칠만 쪽이 서류에 출처가 어디냐? 라고 물었습니다. 출처가 어디냐는 말은 공수처가 한 것은 증거 서류가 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